꽃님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음, 베란다가 햇살도 없고 서늘해서 어, 꽃도, 꽃도 몽우리만 잡혀있지 피워주지를 영 못한 아이들, 음, 거실 안으로, 거실은 좀 그래도 훈훈하잖아요. 훈훈하면서 식물등이 있어가지고 어, 식물등 밑에 요렇게 어, 이쁜이들 요렇게 좀 어, 사랑초들 요렇게 좀 갖다 놨어요. 식물등 밑에는 좀 피워줄까 싶은 마음에 갖다 놨는데 이게 <laughs> 불과 진짜 한, 한 삼십여 분 됐나요? 어, 앵초들하고 사랑초들하고 어, 이렇게 훈훈한 거실로 들여놓은 지 한 삼십 분 정도 됐을까? 어, 그래 놓고 이제 저는 집안일 한다고 왔다 갔다 하면서 한 삼십여 분 됐나? 이렇게 보니까 꽃들이 활짝 피어 있는 거예요. 이 아이는 더 신기합니다. 일주일 넘게 그냥 그냥 요렇게 몽우리가 그냥 이거보다는 더 폈습니다만은 몽우리가 그렇게 잡힌 애들만 대여섯 개 있었는데 아, 이렇게 활짝 하얗게 펴 있는 거예요. 꽃이. 얘가 눈에 유독 띄더라고요. 와서 보니까 우와, 이건 웬일, 다 이렇게 핀 거예요. 얘도 좀 조금 피어 있었지만은 음, 얘도 좀, 어, 한 삼, 사십 퍼센트 피어 있, 있었다마는 요렇게 이렇게 활짝 피어 있, 피었어요. 이렇게 활짝. 아이고, 나는 얘 이렇게 하얗게 피어 있는 거 보고 와, 진짜 깜놀했습니다. 얘가 눈에 확 띄는 거예요. 주방에서 보니까 하얗게 뭐가 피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와서 쫓아와서 보니까 요렇게 사랑초들이 세상에나 얘 일주일 넘게 몽우리만 잡혔던 아이가 요렇게 가까이 좀 볼까요? 요렇게 이쁜 아이가 이렇게 활짝 피어 있는 거예요. 아유, 카메라가 흔들거리네. 아유, 찍을 줄은 몰라가지고 더 이쁘게 찍을, 찍을 수가 있는데 더 이쁜 아이를 표현이 안 됩니다. 흔들흔들 요렇게. 아, 얘 또 식물등 밑에 이렇게 피워주니까 또 신기한 경, 경험을 합니다. 그래서 식물등이 필요하나 봅니다. 식물 초, 초보 이 년차, 어, 얼마 전에 식물, 식물등 들여놓고 이렇게 또, 음, 피워주지 않는 사랑초들 삼십여 분 만에 이렇게 식물등 밑에서 피워줬다는 거, 이것도 신기함. 이렇게 또 영상 담아봅니다.
팔십 퍼센트는 폈죠. 이렇게 뉴질랜드 앵초. 지금 밖에 있는 나머지 사랑초들도요, 어, 다이만 있고, 음, 식물 다이만 있고 좀 거실, 거실에 놀 자리만 있다면 사랑초들 안으로 다 들이고 싶어지네요. 뉴질랜드 앵초. 식물 등의 위력이라고 할까요? 이렇게 또 첫 경험을 해봅니다. 신기합니다. 이렇게 꽃들을 다 피워줬어요. 지금 바깥에는 이렇게 잔뜩 흐리답니다. 흐려요, 흐려. 이런 상태에서는, 햇살 없는 상태에는 얘네들 어림도 없습니다. 안 피워줍니다. 절대 안 피워줘. 입만 다물고 있어. 진짜 요즘 일주일 내내 사랑초 꽃 구경을 못했습니다. 근데 이렇게 거실 안에, 훈훈한 거실 안에 훈훈해야 돼요. 또 온도도 얘네들이 훈훈하면서 이렇게 식물등 밑에서 이렇게 꽃을 피워줬다는 거. 이렇게 시-, 그래서 요, 요거를, 이 경험을 또 우리 꽃님들한테 또 이렇게 알리고 싶습니다. 만약에 또 베란다에서 이렇게 사랑초를 못 보고 계신 꽃님들 거실 안으로, 훈훈한 거실 안으로 들여서 식물 등을 쬐주면은 이렇게 꽃이 핀다는 거 이렇게 알리고 싶네요. 와, 진짜 이것 좀 보세요. 세상에. 얘는 꽃잎도 잎장도 커요. 그렇습니다. 커요, 커. 그리고 또 앵초. 앵초도 추위에 약한 것 같아서 앵초도 이제 겨울나기 거실로 드렸습니다. 이렇게 꽃이 하나 나와 있어요. 이렇게. 아유, 흔들흔들. 이렇게 여기도 꽃이, 꽃대가 이렇게 하나 나와 있고, 베란다 추운 데 있으니까요, 잎장이 이렇게 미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음, 얼마 전에 잎장 두 개를 띄워 가지고 이렇게 나름 저 안에 이렇게 나름 또 몇 개 삽목 해놨답니다. 쟤도 밖에 있었어요. 밖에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훈훈한 거실로 다시 드렸답니다. 이렇게 삽목둥이도 음, 두세 달 후에 어, 잎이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요. 한 두세 달 정도 걸린대요. 어, 잎이 나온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 이제 겨울 동안 이제 뭐 커가지고 이제 겨울 동안 이제 어, 잎을 만들겠죠. 봄까지 잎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삽목도 처음 해보는 거라 음, 한 봄에 기대를 어, 해, 해보네요. 요렇게 오늘은 어, 사랑초, 사랑초하고 안으로 들인 사랑초하고 어, 추위에 약한 앵초, 뉴질랜드 앵초하고 음, 어, 있던 그 전에 있던 어, 장미 베고니아 요렇게 요렇게 이쁜이들 요렇게 오늘은 또 이쁜이들 요렇게 영상에 담아봅니다. 식물등 안에서 이렇게 피워졌다는 거 요거 꽃님들 참고하세요. 요렇게 이쁜이들 요렇게 또 모처럼의 사랑초 영상 이렇게 담아봤습니다. 꽃님들 오늘도 행복한 날, 행복한 날 되세요. 그리고 요번 주까지는 그래도 나름 훈훈했는데 다음 주부터 또 추위가 온다고 합니다. 다음 주부터 또 추워진다고 해요. 건강 잘 챙기시고요. 건강해야 이렇게 이쁜이들도 또 꽃도 보면서 살죠. 꽃님들 오늘도 행복하, 행복하세요. 그리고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